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제주 임대차 변호사로서 수많은 임대차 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임대차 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상가 임대차 관계에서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분쟁 중 하나가 바로 임차인의 차임 연체 문제입니다. 임대인 입장에서는 임대료가 연체되면 경제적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고 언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지, 바로 명도를 요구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이 생기게 됩니다. 오늘은 상가 임차인이 차임을 연체했을 때 임대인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법적 요건과 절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상가 임대차에서 차임은 임대차 계약의 핵심적인 의무에 해당합니다. 임차인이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임대인은 계약 해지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연체가 발생했다고 해서 곧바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과 민법은 임차인을 일정 부분 보호하고 있기 때문에 임대인은 반드시 법에서 정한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상가 임대차에서 임대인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대표적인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차임을 3기 이상 연체한 경우입니다. 원칙적으로 임차인이 차임을 3기 이상 연체한 경우 임대인은 계약 해지를 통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3기란 반드시 연속된 3개월이 아니어도 됩니다. 과거 연체분이 누적되어서 총 3기 이상 미납 상태라면 해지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제주 임대차 변호사는 실제 연체 내역, 지급 시기, 변제 여부를 꼼꼼히 정리하여 해지 요건 충족 여부를 판단합니다. 임대인이 성급하게 계약 해지를 통보할 경우 오히려 부당 해지로 판단되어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 사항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임대차 계약서에 해지 관련 특약이 있는지 여부, 연체 금액이 실제로 3기 이상인지 정확하게 계산해 보는 것, 임차인이 일부라도 지급하여 연체 상태가 해소되었는지를 검토할 것 등이 있습니다. 특히 임차인이 해지 통보 전 연체 차임 전액을 지급한 경우 해지가 제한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차임 연체를 이유로 계약을 해지하려면 명확한 의사표시가 필요합니다. 내용 증명을 통한 해지 통보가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내용 증명에는 다음과 같은 사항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차임 연체 사실 및 금액, 계약 해지 의사표시, 일정 기한 내 명도 요청 등의 사항이 기재되어야 합니다.
계약 해지가 적법하게 이루어졌다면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상가의 명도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이 자진 퇴거하지 않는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절차가 필요합니다. 명도 소송을 제기하고 연체 차임 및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하며 강제집행 절차를 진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가 임차인의 차임 연체는 임대인에게 큰 부담이 되지만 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신중하고 체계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무리한 자력구제보다는 정확한 요건 검토와 절차 진행을 통해 안전하게 계약을 해지하고 권리를 회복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현재 상가 임대차 계약 해지에 대한 법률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임대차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